그러나 수도 서울이 지금 이렇게 인구가 많이 모여든다는 건 결코 좋은 현상은 아니올시다.
1971년 4월 12일 서울 지하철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수도권 과밀화에 대한 우려를 표합니다. 그러면서도 원활한 교통을 보장하고 상수도 공급, 쓰레기 처리 등을 잘 해주는 것이 시장의 제일 큰 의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면서도 지하철 건설의 불가피성에 대해 역설합니다. 지하철 건설은 우리가 후진국에서 벗어났다는 확실한 증표이기도 했습니다. 토지를 집약적으로 이용해야 할 만큼 교통 수요가 생겼다는 뜻이었으니까요. 땅 밑에 펼쳐진 새로운 공간은 우리 민족이 미래를 향해 전진하는 입구였습니다.
지금부터 약 600년 전 이태조가 한양성에다가 도읍을 선정할 때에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서울은 인구가 불과 10,000명도 안 되는 허허벌판이었다고 합니다. 내가 어릴 때, 중학교 다닐 때 금강산 수학여행을 가면서 처음으로 이 서울을 둘러봤습니다. 그땐 경성이라고 그랬는데, 시골띠가 서울에 와보니까 그야말로 깜짝 놀라서 나자빠질 정도로 번화한 서울이다 하고 생각했는데 그 당시에 인구가 불과 한 25만 됐다고 그럽니다. 오늘 현재 우리 서울은 지금 인구가 550만이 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도 10대 도시 중에 하나에 우리 서울이 들어갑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인구가 남북한을 합치면 4,600만이 됩니다. 머지않아 5천만 인구를 가지는 그러한 민족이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흔히 우리나라를 무슨 약소국가니 후진국가니 이런 소리들을 하는데 이제부터는 우리 그런 소리 하지 말자 이겁니다. 우리나라 인구를 보더라도 세계에서 남북한을 합치면 10번째 정도 가는 그러한 대국입니다. 우리도. 그러나 수도 서울이 지금 이렇게 인구가 많이 모여든다는 건 결코 좋은 현상은 아니올시다.
이것은 우리나라 서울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이 이웃에 있는 일본 같은 나라도 동경의 인구가 지금 1천만이 훨씬 넘습니다. 이것은 어느 나라에도 지금 농촌이나 시골의 인구가 도시에 집중하는 이런 경향이 있는데 그것은 모두 머리를 앓고 있는 어려운 문제들입니다. 인구가 집중을 하면 어떠한 문제가 생기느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생깁니다. 제일 먼저 부닥치는 문제가 교통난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저 수많은 차량들이 지금 저렇게 다니고 있지만은 시민 여러분들이 교통을 이용하자면 늘 불편하기 짝이 없다. 특히 아침이라든지 오후에 출퇴근할 시간에는 그야말로 교통지옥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교통난이 나날이 심각해 갑니다. 그 밖에 인구가 많이 모이면 또 생기는 문제가 주택 문제입니다. 시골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서울에 전부 집을 장만해두고 올라올 만무하고, 없는 사람들이 집이 없으니까 저 변두리에 무허가집을 짓는다든지 판잣집을 짓는다든지, 또 시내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집을 얻기가 대단히 어렵다. 또 550만이라는 인구가 매일 사용하는 이 수도물, 상수도, 또 이 하수도의 처리, 또 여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오물이라든지 청소 작업, 이러한 것들은 이만저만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여기 지금 서울시장에 앉아있지만은 시장은 뭐 하는 사람이냐? 나는 시장을 보고 그런 소리를 합니다. 여러 수백 가지 할 일이 많지만은 첫째, 시민들의 교통이 편리해야 돼요. 교통을 편리하게 해줘야 되고, 여러분들한테 물을 잘 공급을 해드려야 되고, 여러분들 가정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쓰레기라든지 오물이라든지 이러한 처리를 잘 해주는 것. 여러 가지 많은 일 중에도 그 한 두서너 가지가 시장이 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거다. 그 밖에도 지금 차량이 다니면서 매연을 뿜고 건물에서 연기를 뿜고 하면 이 도시의 공기가 탁해져서 공해라는 문제가 또 생기고, 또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자면 학교 문제가 생기고, 또 인구가 이렇게 무질서하게 집중을 하면 우범지대가 생겨서 범죄가 늘어난다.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많다. 이거. 그러나 도시의 인구가 집중하는 것을 법으로 이것을 막을 도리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정책적으로 또는 앞으로 행정력을 통해서 될 수 있는 대로 인구가 집중하지 않게끔, 또 가능하면 현재 서울에 들어와 있는 인구가 점차 서울 근교로 분산이 되게끔 이러한 시책을 써나가야 돼요.
이러한 것은 장차 긴 안목에서 본 문제고, 우선 당장 급한 문제는 뭐냐? 교통난이 가장 급하다. 그동안 서울시에 길을 많이 넓혔고 없는데도 가옥을 철거를 하고 새로 도로를 뚫고, 그것도 안 돼서 육교를 가설을 하고 고가 도로를 만들고, 그래도 안 돼서 남산에다가 굴을 두 개나 뚫고 이렇게 해봤지만 서울의 교통 문제는 해결이 아직까지 안 됩니다. 차량은 나날이 늘어납니다. 그럼 여기에 대한 방법은 무엇이냐? 땅 밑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지하철을 만들어야 되겠다.
서울 지하철은 경부고속도로에 비해 약 30배의 건설비가 더 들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당시 한 해 국가 예산의 23%를 투자한 민족적 대역사였죠. 경부고속도로를 착공하던 1968년 2월에 비해 경제가 많이 성장했다고는 해도 지하철 1호선 공사비 260억 원은 선뜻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지금 하는 것이 공사비가 싸게 먹힌다. 지하철을 만들어야 시민의 편리가 는다. 무엇보다도 건설비를 훨씬 뛰어넘는 경제성이 있다는 것이 박정희 대통령의 판단이었습니다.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능률과 실질과 효용을 따져서 일을 처리하는 박 대통령의 안목에 경의를 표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당대뿐 아니라 항상 미래를 염두에 두고 일을 도모했습니다. 1971년 당시 지하철 5호선까지의 계획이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다 들어 있었습니다.
이건 정부에서 또 서울시에서 오래전부터 연구를 하고 있었지만 이 지하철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건설비가 들어갑니다. 1km당 약 30억이라는 돈이 들어갑니다. 이것은 외국에서 하고 있는 것보다는 우리가 훨씬 더 싼 돈으로 가지고 하지만은 이렇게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경부고속도로가 1km당 약 1억 원이 들었는데 지하철은 매 킬로당 29억 내지 30억이 들어간다. 서울역에서 청량리역까지 가는 9km간의 공사가 약 260억이라는 돈이 들어간다. 이런 많은 건설비가 소요되기 때문에 필요하다는 것은 느끼고 있으면서도 그동안 빨리 착수를 못했다가 이번에 모든 계획과 설계가 확정이 돼서 서울시 교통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서울시 내 5개의 지하철 노선을 확정을 하고 우선 제1차적으로 가장 교통량이 많고 번잡한 서울역과 청량리역 간 9km 공사를 오늘 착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되면 앞으로 서울 교외에 사는 사람들이 상당한 거리 떨어져 있더라도 서울 시내 출퇴근을 하는데 아주 편리하게 됩니다. 며칠 전에 인천에서 경인 전철 공사 기공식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지하철과 직접 관련이 되는 겁니다. 인천에 있는 사람들이 가령 서울 시청 부근의 어떤 직장에 다니는 사람 같으면 아침에 인천에서 전철을 타고 서울로 들어옵니다. 서울역 부근에 와서는 지하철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 있는 어떤 지하철역에서 내려가지고 자기 직장까지 걸어가면 됩니다. 퇴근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시의 교통난을 완화를 해보자. 이것은 앞으로 5개 노선이 완공이 되자면 약 15년 1980년대 중간쯤 가서 완공이 되는데, 이것이 다 됐을 때에는 그 당시에 우리의 서울의 인구가 약 750만, 또 그만큼 차량이 더 늘 것이다 하는 것을 예측을 하더라도 서울시의 교통 문제는 완전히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 이 공사가 우리나라의 기술자들에 의해서, 우리의 설계에 의해서 이것이 착공된다 하는 데 대해서 대단히 우리는 흐뭇하게 생각하고, 이것은 역시 지난 10년 동안 우리나라 경제 성장과 기술 개발에 의해서 우리 사람들의 기술이 이만큼 발전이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대단히 흐뭇한 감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공사는 제1호선 공사가 73년 말에 가서 완공이 된데, 이것이 되면 시민 여러분들, 특히 이 앞에 있는 학생 여러분들이 학교에 다니는데 대단히 편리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공사가 진행 중에 있어서는 시민 여러분들이 상당한 불편을 느끼시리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잘 양해를 하시고 또 잘 협조를 해주시면 이 공사가 예정대로 완공이 돼서 시민 여러분들의 교통 문제를 많이 교통난을 완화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됩니다. 앞으로 우리 서울은 지금 이런 상태로 두면 몇 년 안 가면 아마 여러분들이 걸어다니지도 못할 정도로 아마 혼잡해질 겁니다. 지금 서울시가 계획하고 있는 5개 지하철 노선과 서울, 인천, 서울, 수원 간의 전철 공사가 다 끝나면 서울시는 지금보다 훨씬 더 교통난이 완화되고 우리가 살기 편리한 그런 수도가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의 그동안 많은 협조의 길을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